자, 이번 타임 역함수가 뭔지를 볼 거고, 자, 봐봐. 자, 역함수는 일단은 함수가 뭔지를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고, 자, 함수라는 건 이제 그 정역의 모든 원소가 이제 공역에 대응되는 그 관계를 함수라고 한다고 했어. 자, 기호로는 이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는데, 자, 역함수는 뭐냐면 이제 함수를 이제 거꾸로 생각해 보는 거야. 그러니까 뭘 거꾸로 생각할 수 있느냐? 이 정역이랑 공역의 자, 위치를 이렇게 이제 바꾸면은 어떻게 될까? 얘도 함수가 될까? 이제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자 이거야. 되겠어? 오케이? 자, 예를 들어서 봐봐. 자, 원래 함수가 이렇게 이제 f라는 함수가 있다라고 해볼게. F라는 함수가 있다. 자, 정의역이고 공역이고 원소 간단하게 1, 2, 여기는 3, 4라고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그냥 대응시켜 볼 거야. 자, 1은 3에 대응이 되고 2는 4에 대응이 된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봐봐. 자, F1은 얼마죠? 대답할 수 있어? 얼마지? 3이고, 그 다음에 자, F2는 얼마죠? 4. 오케이. 자, 이제 이 함수를 자, 거꾸로 생각해 보겠다고. 어떻게 하겠다고? 자, 정의역을 자, y라고 두시고 공역을 x라고 뒀을 때, 이게 이제 함수가 될 수 있냐 이거야. 자, 원소 그대로 이제 물려받을 거거든. 똑같은 집합이니까 똑같이 받고, 대응 관계는 그러니까 이제 이 온 방향을 그냥 반대로 한번 가보자 이겁니다. 자, 그러면은 3은 어디로 가겠어? 1로 가겠죠. 4는 어디로 가겠어? 2로 가겠죠. 그럼 얘가 이제 함수가 될 수 있으면 이제 역함수가 가능한 것이고, 함수가 안 되면 이제 역함수가 불가능한 겁니다. 자, 정역 모든 원소에 자, 지금 대응이 하나씩 된 거야. 그지? 오케이? 아, 그러면 이 관계는 이제 함수가 될 수 있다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요 함수 y에서 x로 가는 이 함수는 이 f라는 함수의 역함수가 자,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F의 역함수가 자, 될 수 있다. 자, 그러면 이제 함수가 되니까 이제 기호도 하나 얘기해 볼 수 있겠죠. 자, 기호 뭘로 해봐야 돼? 자, f에다가 inverse 이렇게 달아주면은 이제 우리 f의 역함수라고 했어. 오케이? 자, 근데 그럼 이제 모든 함수는 역함수를 가질 수 있느냐? 자, 그거는 생각해 보셔야 돼. 자, 예를 들어서 자, 집중하시고, 자, x에 그리고 y에 자, 원소를 자, 1, 2, 3, 그 다음에 여기는 자, 4, 5, 자, 이렇게 두겠습니다. 자, 이때 자, 1, 2가 1과 2가 4로 대응이 되고 3은 5로 대응된다고 해볼게. 자, 요 함수를 내가 뭐라고 할 거냐면은 자, g라는 함수라고 할 거야. G. 자, 그럼 이 g라는 함수는 이제 역함수, 즉 g 인버스라는 역함수를 가질 수가 있느냐? Y에서 x로 가는 역함수를 가질 수가 있느냐? 자, 한번 해볼게. 자, y가 있고 x가 있고, 자, 공역과 정역의 이제 위치가 바뀌는 거라고 했습니다. 4, 5가 이제 정역의 원소가 되고 1, 2, 3은 자, 공역의 원소가 자, 되는 겁니다. 자, 4에서 화살을 어디로 쏴야 돼?
그렇지. 1과 2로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5는 3으로 가거든. 자, 그러면 얘는 함수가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이유는 누구 때문에? 그렇지. 얘 때문에. 자, 얘는 자, 함수가 자, 되지 못한다. 그러니까 요 G 인버스는 자, 존재한다, 못한다? 존재하지 자, 못한다라는 거야. 자, 얘는 존재했는데 역함수가 얘는 존재하지 않았어. 차이가 뭐야? 자, F는 무슨 함수이기 때문에? 그렇지. F는 자, 1대1 대응이기 때문에 자, 역함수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함수라고 해서 무조건 역함수를 가질 수 있는 게 아니고 함수가 1대1 대응일 때만 자, 역함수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거야. 오케이? 자, 여기까지 정리해봐봐. 자, 이거 기호가 이제 F의 역함수라고 했어. F의 역함수. 자, 일단은 역함수가 있으려면은 자, F라는 함수가 자, 무슨 대응이 돼야 된다고? 1대1 자, 대응이 돼야 돼. 우리가 역함수랑 관련해서 이제 기억할 게 되게 많거든. 이거 다 기억하셔야 돼. 자, 집중하시고. 첫 번째, 자, 역함수가 존재하려면은 자, 본래 함수는 F가 이제 1대1 대응이 돼야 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봐봐. 아까 썼던 거 한 번 더 써볼게. 자, 원래 함수에서 자, 1이 3에 대응되고 자, 2가 4에 대응된다고 했어. 자, 얘는 지금 이제 1대1 대응이기 때문에 역함수를 갖는다라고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자, F 인버스는 그냥 대응 관계만 반대로 가면 되거든. 자, 3, 4에서 1, 2로 대응이 된단 말이야. 3은 1로 가고 4는 2로 가. 이유는 뭐냐면은 그냥 온 방향 반대로 가면 돼. 알겠지? 자, 얘도 함수고 얘도 함수니까 각각의 이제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 오케이? 집중. 여기 봐. 자, 그래프 그려볼 거야. 자, 얘는 지금 그래프가 점 두 개 있으면 점 두 개. 좌표 얘기해봐. 뭐지? F의 그래프. 자, 1, 뭐? 3과 뭐야 또? 2, 그렇지. 4. 자, 얘는 그래프. 자, 좌표가 뭐야? 3, 1과 뭐? 4, 2. 오케이? 그래서 이 점들을 자, 찍으면은 그게 그래프가 되는 거라고. 오케이? 자, 위에 F의 그래프는 자, 노란색으로 한번 표시해 볼게. 자, 1,3이니까 뭐 이쯤? 자, 2,4니까 여기 이쯤? 오케이? 적어 볼게. 자, 1,3, 2,4. 자, 그 다음에 F 인버스의 그래프는 자, 초록색으로 그려보겠습니다. 3,1 여기 찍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4,2 여기 찍겠지? 되겠어? 오케이? 자, 이 두 점은 F의 그래프고, 자, 이 두 점은 F 인버스의 그래프야. 오케이? 근데 이제 좌표 적힌 것만 봐도 알 수 있어. 자, 이 두 그래프가, 그러니까 두 함수가 뭐에 대한 대칭이다? 그렇지. 자, y는 x에 대한 대칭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얘랑 얘랑 이제 y는 x 대칭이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y는 x 대칭이다. 그래서 자, 두 번째. 자, 역함수랑 관련해서 자, 기억해야 되는 두 번째. 자, 집중하시고. 자, F와 F 인버스는 자, 뭐에 대한 대칭이라고?
Y는 x에 대한 자, 선대칭이 되는 거야. 이 직선에 대한 데칼코마니라고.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또 우리가 기억하셔야 되는 거, 자, 집중하시고 봐봐. 만약에 자, F1이 자, 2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케이? 자, 얘가 역함수를 갖는다라고 했을 때, 그러면 F inverse 2는 뭐겠어?
1.
그렇지. 1 돼야 돼. 무슨 말이야? 자, F가 1,1을 지나면 F inverse는 뭘 지나야 돼? 그렇지. 그러니까 2,1을 여기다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 1로 나와야 될 거 아니가? 이해하겠어? 오케이? 자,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볼게. 자, 만약에, 자, F가 3,5를 지나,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자, F inverse는 뭐를 지나야 돼? 그렇지. F inverse는, 자, 반대로, 자, 5,3을 지나겠죠. 자, 요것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오케이? 문제 풀 때 필요해. 자, 요거 정리해 볼게. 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요 성질, 자, 역함수와 본래 함수는 자, y는 x 대칭이다. 요거 관련해서 하나만 더 체크하고 넘어갈게. 자, 만약에 자, f라는 함수가 요렇게 생겼다고 해볼게. 자, 조이면 안 돼. 자, 얘는 지금 1대1 대응이잖아. 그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얘는 역함수를 가질 것이고, 자, 그러면은 y는 x에 대한 대칭으로 자, 역함수가 존재하겠죠. 오케이? 자, 우리 어릴 때 데칼코마니 다 한 번씩 해봤거든. 자, 여기 지금 주황색에다가 물감 찍 짜서, 자, 이 대각선으로 쭉 접으면은 어떻게 그려지겠어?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됩니까? 오케이? 이 초록색은 뭐냐면은, 자, F의 inverse, 역함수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그럼 여기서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게, 지금, F inverse와 F가, 자, 교점이 있다, 없다? 교점이 있어, 없어?
있어.
있죠. 자, 지금 이 상황 교점 몇 개 나왔어?
2.
두 개 나왔죠? 이 교점 두 개가 둘 다 어디 위에 있어?
Y X.
자, 교점이 모두 자, y는 x 위에 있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지. 맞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오해할 수 있거든. 아, 역함수와 본래 함수의 교점은 무조건 여기 위에만 있다라고 이제 너희가 오해하기 쉬워. 그거 오해야, 오해. 항상 그렇잖아. 오케이? 자, 얘가 만족되려면은 조건이 필요해. 이 원래 함수가 뭐 해야 되냐면은 이제 증가해야지만 요게 이제 만족이 되는 거야. 오케이? 감소하는 함수에서는 그렇지 않을 수 있어. 오케이? 그래서 요거 지우고 나서 감소하는 함수에 대해서 이제 안 되는 경우 한번 살펴볼 거야. 일단 이거 적어봐.
자, 감소하는 예를 그려볼 거거든. 자, 함수를 이런 식으로 자, 하나 그려볼게. 자, 얘가 지금 f입니다. 오케이? 자, 역함수라는 것은 뭐다? Y는 x 대칭, 즉 데칼코마니. 자, 노란색에다가 물감을 찍 짜가지고 자, 대각선으로 쫙 접으면은 어떻게 생기겠어? 자, 요렇게 되지 않겠나, 맞지? 요런 식으로. 됩니까? 오케이? 자, 여기 빨간색처럼 역함수가 그려질 거야. 오케이? 자, 교점 몇 개 나왔어? 그렇지. 자, 여기 교점 하나, 자, 그 다음에 여기 교점 하나, 그리고 자, 여기 교점 하나, 이렇게 세 개 생겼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교점이 무조건 이제 여기 위에만 있다라는 것은 거짓이라고. 자, 함수가 뭐 할 때만 여기 위에 있다? 증가할 때만 그래. 이렇게 감소하게 되면은 있기도 하지만 아닌 경우도 있어. 오케이? 자, 이거 정리하셔야 돼. 자, 그러면 어떻게 정리하느냐? 자, 만약에 자, f가 감소하면은 자, 교점이 잘 봐봐. 지금 몇 개지? 세 개지? 맞지? 오케이. 자, 감소할 때는 집중하시고. 자, 감소할 때는 자, 교점이 무조건 홀수개로 나와. 그러니까 세 개일 수도 있고 한 개일 수도 있어. 다섯 개일 수도 있어. 근데 짝수개는 나오지 않아. 알겠지? 오케이? 기억하셔야 돼. 자, 근데 그 중에서 홀수개 중에서 자, 그 중에서 하나만 어디에 있노? y는 x 위에 있어. 자, 지금 여기서 누구 얘기하는 거야? 얘 얘기하는 거야. 그렇지. 원점 얘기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나머지 두 개는 뭐 별 성질이 없냐? 얘들도 굉장한 특징이 있어. 직관적으로 생각해봐. 자, 얘랑 얘랑 어떤 관계일 것 같아?
Y
그렇지. y는 x. 자, 대칭처럼 보이죠? 오케이? 자, 그러면 그 나머지 애들은 뭐냐면은, y는 x. 자, 대칭. 자, 다시 정리합니다. 자, 함수가 이제 감소하게 되면은, 자, 교점이 몇 개 나온다고?
홀수.
홀수개. 한 개나 세 개나 다섯 개나. 오케이? 자, 그 중에서 몇 개만? 그 중에서 한 개만, 교점 한 개만 어디 위에 있다? y는 x 위에 있고요. 오케이? 자, 나머지. 자, 나머지는 서로 무슨 관계? Y는 x 대칭인 관계로 이제 짝을 이루고 있는 거야. 알겠어? 오케이? 예를 들어서 이 교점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1,4다. 그러면은 자, 요 교점은 좌표가 뭐?
똑바로 봐야지. 자, y는 x 대칭이야. 그렇지. 4, 마이너스 1. 오케이. 원점 대칭이 아니고 y는 x 대칭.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감소하게 되면은 자, 교점이 홀수개 나오는데 자, 그 중에서 한 개는 y는 x 위에 있고 나머지 두 개일 수도 있고 네 개일 수도 있죠. 자, 걔들은 자, 어디 있냐면은 어디 있는 게 아니고 y는 x 대칭인 관계를 갖는다라는 거야. 알겠어? 오케이? 적어봐.